핫한 두 팀 바로 인피니트H 그리고 보이프렌드입니다.
둘, 셋. 안녕하세요, 인피니트 H입니다.
안녕, 안녕하세요, 보이프렌드입니다.
보이프렌드!
네, 인피니트H 분들 다른 멤버들을 제쳐두고 두 분이서 뭉치게 되는 그 특별한 이유가 있을까요?
네, 이유가 있습니다. 저희 인피니트 7명이서는 댄스 음악 장르를 자주 들려드렸었는데 이번에는 힙합 음악을 좋아하는 저희 두 멤버가 힙합 음악을 들려드리기 위해서 인피니트 H라는 팀으로 나와봤습니다.
너무 멋있습니다. 보이프렌드 분들은 야누스와는 또 다른 모습으로 나타나 주셨어요.
네.
이번 노래 컨셉을 좀 알려주세요.
네, 이번 노래 컨셉은요, 이별의 고통마저도 달콤하다는 그런 상남자 컨셉입니다.
아, 두 팀 다 너무너무 멋있는데요. 두 팀 다 리허설을 지켜보셨잖아요.
네.
평가를 좀 해주세요.
인피니트H 선배님 노래 너무 좋습니다.
아, 너무 좋아요.
아, 근데 또 저희 신곡도 어마어마하니까 긴장 좀 하셔야 될 것 같아요.
네. 예, 아이야 느낌 좋아요. 하지만 저희 H 느낌이 더 좋다는 거.
그렇습니다.
아, 진짜 아까 저희 무대하는 거 못 보셨나 봐요. 민호군 한번 보여드려요.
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.
아이야 달콤한 고통이 밀려와.
아, 예. 그만 좀 하세요, 제발. 그게 춤입니까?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.
예.
3, 4, Special, special. 이 정도는 쳐야지 리듬 좀 탄단 말 있지 않겠습니까?
아, 무슨 소리세요?
아야, 진짜.
자자자, 두 팀 진정하세요. 진정, 진정.
자, 그럼 인피니트H보다 멋진 보이프렌드의 컴백 무대와
보이프렌드보다 더 기대되는 인피니트 H의 무대가 이어지니까요.
채널
Stop!